안녕하세요. A게임TV입니다. 현재 2169레벨이고요. 2060등입니다. 1900등 때 들어갔었는데 금세 또 이렇게 2000등으로 밀려났네요. 그만큼 임모탈 키우기를 많은 분들이 하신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다이아몬드 옛날에 1위였는데 요즘은 다이아몬드 2에서 멈추네요. 투기장 랭킹은 현재 보면 1등이 람봉쌈님, 2위가 레피스님이네요. 자, 현재 그 질문들이 좀 있어가지고 쿠폰 같은 경우는 제가 유튜브 거기다가 쿠폰 쫙 정리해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쿠폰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을 보는 게 아니라 영상 밑에 달린 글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던전에서 먼저 좀 질문하시는 것들이 있습니다. 물론 제가 고수가 아니기 때문에 고수분들에 대한 그런 궁금증은 해결해 드릴 수는 없지만 초보분들을 위한 해결은 제가 충분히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던전에서 들어가서 제일 먼저 보면 고블린 금고라고 있죠. 골드 및 각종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는데요. 얘를 보통 이제 소탕하면은 소탕에 대한 보상을 받습니다. 이때 보상을 이제 소탕을 할 때는 항상 이 세팅 자체를 성장 쪽에 있는 세팅을 각성 능력, 여기, 무기 능력 지금 레벨업을 안 했네요. 각성 능력을 아이템 획득 확률로 높여놓고 하시는 게 좋고요. 만약에 공격력 한다 해도 아쉬워하지 마세요. 괜찮아요. 이 게임은 방치형 게임이라 오랫동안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요. 뭐 실수했다고 뭐 세상이 무너지고 그런 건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이템 획득 확률로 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공격력을 full SSS로 이렇게 안 맞추냐. 378만 2455개나 있으면서 이거 맞추기 너무 <laughs> 귀찮습니다. 제가 진짜 솔직한 심정으로 너무 귀찮은데요. 자, 4번, 4번, 3번 경험치 획득량, 생명력 이렇게 있는데요. 지금 제가 경험치 획득량이 딱히 필요하나? 내가 지금 필요하지가 않아가지고, 네, 이거를 그럼 일단 생명력 얘를 다 끄고 이거를 일단 아이템 획득 확률로 좀 바꿔볼게요. 이게 한 번 시작하면은 끝을 봐야 되는 내용입니다. 능력치 변경을 이제 옵션을 이제 변환을 해야 되거든요. 이거를 이제 이런 식으로 쫙 눌러주면서 이게 SS 스킬 피해량 60% 나왔네요. 옵션 변환. 이제 이걸 계속 변환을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옵션 경험치 획득량 49%? 아, 아니지. 이게 SS가 나오니까 50%가 나와야 되죠. 잠깐, 지금 제가 해야 되는 거는 아이템 획득 확률 50%로 맞춰야 됩니다. 아이템 획득 확률이 아니, 최대 몇 프로지? 아, 최대 10%. 예, 10% 맞춰야 되네. 지금 현재 9%죠. 자, 요거를 아, 이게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시간이 엄청 걸리는 일입니다. 경험치 획득량, 예, 변경하시겠습니까? 옵션 변환 쭉 이렇게 계속 이 작업을, 골드 획득량 옵션 변환, 아이템 나올 때까지죠. 이거 계속 예전에 이것도 없었습니다. 그냥 이게 그래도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게 좀 더 편해진 거긴 하지만, 아, 그래도 불편합니다. 이게 그냥 저거 370만 개 다 주고 그냥 아예 통째로 바꿨으면 좋겠어요. 이거를 계속 아이템 획득 9.4%야. 아, 이게 SSS로 다 맞춰야 되거든요. 자, SS네요, 다들. 옵션 변환. 숫자가 딱 떨어지면 됩니다. 네, 옵션 변환. 치명타 피해 옵션 변환. 그러니까 계속 이걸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SS를 다 먹고 공격속도 20 max네요. 네, 빨간색 떴죠. 예, 주황색이잖아요. 이게 빨간색이 떠야 됩니다. 빨간색. 글자가 빨간색으로 나옵니다. 예, 이거를 계속 반복해야 되죠. 이렇게. 경험치 획득량 49%. 자, 쭉 가자. 공격력 98%. 공격력 99%. 와. 예, 이게 빨간색이 떠야 됩니다. 이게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계속 이걸 눌리고 있어야 돼요. 치명타 피해 이거 max네요. 예, 보세요. SSS 떴죠. 예, 지금 제가 이제 저는 아이템 획득 확률 9.6%. 그러니까 이거를 SSS 맞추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리면 정말 대단, 뭐야, 와, 더블 SSS 나왔어. 대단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 이걸 계속 이렇게 눌리고 앉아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요거는 제가 아이템 획득 확률, 예, SSS, 이 공격력도 마지막 SSS로 맞출 수 있도록 시간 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쉽지가 않아 가지고요. 네, 이런 식으로 지금 사냥하고 있고, 현재 제가 지금 빠른 전투를 아직 안 돌렸어요. 왜냐하면 현재 제가 스테이지를 조금 더 밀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보상이 좀 있는지 좀 보겠습니다. 보상을 이게 조금 획득을 한 다음에 뽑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암시장에선 1000개밖에 없네요. 이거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 의뢰 임무 일괄 수령. 의뢰 임무는 이렇게 의뢰 변경을 아까워하지 마시고, 예, 돌리셔야 됩니다. 이렇게 빨간색이 나올 때까지. 아, 최상급 저런 거 말고 이런 거, 폐허조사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나올 때까지 돌려주셔야 돼요. 이렇게. 아! 바보. 이게 실수했어요, 방금. 나 진짜 왜 이러지? 네, 죄송합니다. 이게 눌렀을 때 이게 약간 신전조사는 지금 조금 이따 할게요. 아, 좋은 거 두 개 나왔는데 여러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실수하지 마세요. 검투사 훈련도 제가 남아 돌긴 하지만, 예, 장비 배치하고요.
이렇게 빨간색이 나올 때까지 이 다이아몬드가 아깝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네, 검투사 훈련 나왔네요. 하나는 나중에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돌려가지고 붉은색으로 해야 되고요. 패스권, 예, 추석, 이 패스 받고요. 그 다음에 접속 패스도 다 654 뭐라고 나오네요. 예, 이것도 획득했습니다. 그리고 길드 쪽에 가면 항상 길드 퀘스트는 다 완료해야죠. 길드 같은 경우 여기는 제가 했던 어떤 게임보다 빡십니다. 이게 하루가 접속 안 하면은 바로 강퇴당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거 꼭 매일매일 이거 전부 다 하셔야 돼요. 방금 좀 빠진 것들은 이제 투기장을 통해서 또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던전 쪽을 왜 도느냐? 던전 쪽에 가면은 지금 현재 311에 획득할 수 있는 양이 요렇게 돼요. 그래서 제가 312, 313이라도 하나라도 더 달성하는 게 좋거든요. 자, 그러면은 현재 보스 도전 세팅으로 쫄 세팅, 보스 도전 세팅. 지금 이제 저기서는 보스 도전 세팅으로 일단 사용해서 입장하겠습니다. 저 현재 기록을 깨야 되죠. 요즘 나오는 게임은 최대 기록과 그걸 비교해서 보여주는데 아직 임모탈 키우기는 거기에 대한 패치가 없습니다. 현재 내가 최대 얼마고 현재 지금 얼마 도달했다라는 걸 요즘 게임은 다 보여주거든요. 근데 지금 목표가 지금 처치 횟수만 나오지 제가 300 몇 판을 갔다 310 몇 판을 갔다라는 게 표시가 안 나서 그게 좀 아쉽습니다. 그런 것들이 좀 표시가 돼가지고 나와주면은 현재 내가 얼마큼 도달했는지 했는지를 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언젠가는 패치를 해주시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최대한 금고를 많이 깨셔야 됩니다. 그 금고를 기준으로 소탕을 해야지 더 많은 보상을 받거든요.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질문을 주시면은 제가 고수분들이 할 수 있는 그런 공략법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 부족할지 몰라도 간단한 이런 처음 하시는 분들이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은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306까지 왔네요. 와, 이게 이렇게 막히게 됩니다. 이게 벽이라고 하죠. 이 벽에 부딪히는 순간이 오는데요. 그래서 최대한 최대한 조금 더 깨야 되는 게 맞습니다. 307. 야, 이거 이전 기록을 깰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308. 예. 지금 남은 시간이 뭐 100초 정도 남았는데요. 이전 기록하고 거의 비슷할 것 같습니다. 많이 깨면 한 칸 더 깰 수 있을까요? 이게 능력을 한 칸 한 칸 올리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게 꾸준히 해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어떤 한계가 오게 되면 한 칸 올라가면 굉장히 세져요. 근데 그 한 칸 올라가기가 굉장히 어렵죠. 네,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잡고 있고, 실제적으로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데리고 다니는 용같이 생긴, 용가리같이 생긴 펫 있죠? 저런 펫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런 펫들을 지금 굉장히 렙업을 많이 시킬수록 엄청 강해지는데 쉽지가 않죠. 예, 보석 10만 개, 100만 개 금방입니다. 눈 깜짝할 사이 없어지고 100만 개 쓴다고 능력이 높아진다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렇게 높아지지가 않아요. 일정 한계가 오면은 저게 100만 개로도 표가 안 납니다. 예, 그만큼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되는 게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게시판 글을 봤는데 이미 모든 걸 다 거의 풀로 max로 찍은 고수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거기에 비하면 저는 거의 세 발의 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고블린 금고는 제가 한계가 있네요. 312까지 가능할 것 같고요. 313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남은 시간이 이렇게 나오고요. 네, 보시면 알겠지만 더 이상 안 되죠. 그래서 현재 제가 더 능력을 확 올리지 않는 이상 312가 제가 한계고, 이때 되면은 이제 매일매일 해야 되는 건 소탕만 하시면 됩니다. 또 계속 공략하면서 시간을 뽑으실 필요는 없고요. 조금 아쉬운데요. 조금만 더 때리면 좋겠는데, 이게 워낙 단단해서요, 금고가. 더 공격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숫자 같은 거 안 보이죠? 왜냐면은 영상 촬영하는데 데미지 숫자가 너무 많이 나오면은 보시는데 눈이 많이 필요하실 것 같아서 데미지 숫자는 빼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베스트 기록이 312잖아요. 그럼 이제 제 최고 기록을 기준으로 이제 소탕을 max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저주받은 무기고는 50단계가 끝이기 때문에 이것도 max로 소탕 늘 돌려주시면서 아이템을 더 강화시키면 되겠어요. 아우, 방금 보셨죠? 와, 이거 하나도 안 나왔어. 이거 부러진 거 하나도 안 나왔어요. 이 정도로 나오게 됩니다. 시련의 틈 같은 경우 현재 지금 기록이 없는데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입장에서 최고 기록 한번 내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소탕 돌리시면 됩니다. 이번 주엔 제가 이제 만약에 시간이 없다고 해서 안 돌리시는 것보다 시간이 없어도 그냥 소탕 돌리시면 됩니다. 왜냐면 그럼 이전 기록종으로 해가지고 또 어쨌든 되니까요. 현재 지금 이제 랭킹이 없는 <laughs> 상태네요. 예, 요렇게 시련의 틈 같은 경우도 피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초반에는 조금 많이 이렇게 피해주고요. 이런 노아의 저주라든지 애들이 공격할 때 이런 것들 좀 피해주고 하면 되는데요. 저는 좀 <laughs> 사실 귀찮아가지고 그것도 한두 번이지 거의 1년 넘게 하다 보니까 피하지 않고 그냥 두들겨 맞으면서 하긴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것들 잘 피해가지고 사냥을 하시면 훨씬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파멸의 한 방 맞을 것 같네요. 아유, 꽝! 파멸의 한 방 맞았습니다. 기절까지 해버렸네요. 그래도 끄떡 없으면 또 피 금방 또 회복하니까요. 악의 소나기도 두들겨 맞으면서 그냥 하는데요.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것들 이렇게 살짝 피했는데 방금. 네, 이렇게 타이밍 맞춰가지고 노화라든지 이런 거 피해주시면은 때려주고 하면 좀 더 많은 점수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아마 초반에는 이런 거 한두 대 맞아도 벌써 죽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거 되게 조심하시고요. 네. 지금 남은 시간이 파멸의 못 깨네요.
네, 지금 안 될 것 같습니다. 파멸의 한 대 또 맞겠네. 네, 파멸의 뭐 회피할 수 있는 게 없고요. 그 시간 내에 군주를 그쵸. 네, 요 지금 노아의 저주 또 들어왔고요. 네. 악의 일격 한번 피해주겠습니다. 얘를 피해주고 이렇게 때리면 되고요. 네, 군주의 보호막이 또 파괴되면은 또 열심히 또 그동안 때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시련의 틈을 매일매일 이렇게 갱신해 줄 수 있으면은 좋은데요. 지금 시간이 16초 남았는데 뭐 어떻게 될라나요? 파멸의 세 번째나 맞이했는데 또 한 대 또 맞겠군요. 네. 사실 저 같은 경우는 뭐 고렙이 아니기 때문에요. 다 거의 그냥 랭킹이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그냥 그걸 맞으면 맞는 대로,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예, 끝났네요. 이게 뭐 조금 차이라서요. 뭐 저는 크게 뭐 신경을 안 쓰고 있습니다. 만약에 상위 랭커 분이면 1, 2가 중요하겠지만 뭐 그냥 저는 그렇게 스트레스 안 받고 이런 식으로 그냥 석탕 돌려가지고요. 네, 완료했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대균열 같은 경우도, 예, 단계를 넘어가면서 깨면 될 것 같고요. 보상을 지금 아직 안 받았네요. 예, 지금 오늘 할 거는 제가 조금 더 강해지고 싶어 가지고요. 메뉴에서 암시장에서, 아, 이게 1000개밖에 안 모였네. 그걸 하고 싶어서 펫을 좀 더 강화하고 싶습니다. 현재 지금 펫은 히드라, 카리나, 비숍, 샤리자드, 티아멧, 릴리스를 끼고 있고요. 샤리자드를 지금 현재 데리고 다니고 있습니다. 샤리자드 한 마리만 더 얻으면 되는데, 오늘 뽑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패스1 들어가서요. 패스1 다 돌리겠습니다. 아, 이게 여러분들 보시기에 SS가 나오면 굉장히 좋은 겁니다. 지금 SS 요렇게 하나 뜨잖아요. S급 잔뜩 먹어봤자 SS 하나만 못하죠. 아, 오늘 이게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다이아몬드가 얼마 없어가지고요. 네, 여러분들도 이 펫에다가 투자를 많이 하시죠. 그만큼 이번에 또 어려워 보이는데요. 뭐 펫을 좀 업그레이드 일괄성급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돌렸습니다. 짠! 아, 68, 78, 78, 78, 68. 어휴, 이게 펫 업그레이드 하는 게 비용이 너무 만만치 않아 가지고요. 자, 지금 제가 칼 들고 있고 칼 들고 있고, 예, 얼음에다가 속성이 지금 칼입니다. 얼음 칼, 그러니까 활, 활, 요건 칼, 칼 요렇게 들고 있는데, 이거 속성에 이제 중간에 있는 장비 요거를 동일하게 다 맞춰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굉장히 이제 강화할 수 있는데, 여기 쌍검이 돼 있네요. 이거 속성 변환하겠습니다. 요거를 칼 한 자루가 나올 수 있을까 해야 되는데, 지금 제가 속성 변환석이 없어가지고요. 또 운에 맡깁니다. 하나, 둘, 셋, 제발!
아, 반지 떴다. 망했다. 이거를 다 맞춰야 되는데요. 이 재료 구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따 던전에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던전에서, 예, 소탕밖에 못하나? 소탕. 소탕 딱 하면, 아, 고기 나왔네요. 아, 실패다. 상점에서 시련의 수정 네맥스 구입하고 균열세기. 돈이 없네요. 돈 구해야지. <laughs> 돈을 다 써버렸습니다, 방금. 네, 돈을 다 써버려가지고요. 지금 돈이 얼마 있지? 551다이아네. 그러면은 제가 여기 던전에서 다시 소탕 돌려야 될 것 같습니다. 소탕. 남은 걸로 소탕 이렇게 돌리면은 또 다이아몬드가 금방 쌓입니다. 그래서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천천히 하시다 보면은 충분히, 예, 원하는 그 수준까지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리고 대균열도, 예, 소탕, 예, 소탕, max, 소탕. 레벨이 또 오르겠네요. 이 정도면. 자, 레벨이 2172레벨이 됐습니다. 네, 신전은 지금 제가 지금 그것도 해야 됩니다. 공격력 올리고 성장 쪽에서 공격력 쭉 찍고요. 생명력 찍고, 생명력 많이 올라가네. 저 이쪽에 가면은 부적 쪽에 보면 현재 다 200을 다 찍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부족보다 더 좋은 정렬 옵션을 정해가지고 제가 원하는 공격형 부족에서 원하는 걸 이렇게 선택을 해서 거기 맞는 부족을, 예, 꺼내는 게 좋죠. 그래서 현재 부족을 다 200을 찍고 나면 초반부터 부족을 너무 고르시면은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일단 어쨌든 그냥 부족 일단 하나 다 만들고 그 다음 남는 걸로 천천히 원하는 좋은 옵션의 부적을 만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부적에 대한 거는 지금 영상이 너무 길어져 가지고요. 부적에 관한 건 또 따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2060이라 제가 지역 선택해서 지역을 지금 지옥, 근데 지옥 안 갔나? 어디까지 갔지? 용의 둥지 입구 클리어 안 했나? 아, 클리어 5-10이네요. 이쪽으로 이동해 가지고 네, 제 요걸 좀 스테이지를 좀 밀어야겠습니다. 스테이지를 너무 안 밀어가지고 지금 또 밀려버렸네요. 예, 현재, 예, 제가 범빈이라고 적은 범빈님이 알려주신 그 게시판에 있는 공략 방식으로 지금 좀 세팅을 마쳤는데 원래 그 방식하고 좀 틀립니다. 왜냐하면은 범빈님 세팅이지만은 제가 범빈님만큼 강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강하신 분들 수준을 제가 못 따라하기 때문에 저한테 맞게 조금 조절한 그런 내용입니다. 요거 하고 보스 도전 세팅하면서 스테이지를 조금 더, 예, 밀도록 하겠습니다. 보스 도전까지 가가지고, 와, 보스 도전도 정말 쉽지가 않네요. 애들이 엄청 단단해서 한두 개 정도밖에 더 못 밀 것 같은데요. 억지로 밀면 밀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세팅을 해서 쫄들을 잡는 방식으로 지금 잡고 있고요. 그 다음 보스 도전 세팅을 통해 가지고 거대한 보스를 또 잡습니다. 네, 아마 많이 보셨겠지만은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 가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스 도전 세팅에 이제 위에 보스 도전이 뜨게 되면요. 여기서 보스 도전 세팅으로 바로 바꾸고, 자동 도전을 끄겠습니다. 예, 끄고요. 어떻게 된 거야? 예, 지금 실수로 좀 죽었는데요. 예, 위험할 때는 뒤로 한번 이렇게 물러나야 되는데, 자, 그 다음 보스 도전 세팅을 누르고, 예, 저장하고 변경, 그 다음에 보스 도전 눌립니다. 보스 나오죠? 그럼 하단에 이제 보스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하단에 스킬들을 때려주고요. 예, 이렇게 때려주고 때려주고 때려주면서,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사티로스를, 네, 이렇게 잡아줍니다. 오케이. 클리어! 자, 이런 식으로 가볍게 스테이지를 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A게임TV였고요. 오늘 영상은 이렇게 짧게 준비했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좀 더 궁금하신 거 질문해 주시면은 거기에 대한 것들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